이런 그림을 보면, 이런 그림과 이런 분수 표현을 보면 이거를 이제 전체 10조각 중에서 6조각, 8조각이라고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늘 그림이 있고 그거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거, 그리고 읽는 방법, 이것을 철저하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물론 어렵지 않죠. 동일한 패턴이 계속 반복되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는 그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아이는 새로운 문제에 접하는 거예요. 새로운 이제 완전 다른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른들이 보면은 이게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도 그림이 충분하게, 그림이라는 거는 사실 시각적으로 관찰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이 충분하게 경험하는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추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체성, 구체적인 어떤 경험을 통해서, 경험과 그 감각 활동을 통해 가지고 인지된 것을 추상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 숫자는 굉장히 추상적인 표현입니다. 사실은 2분의 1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전에 그림을 많이 보고 그걸 표현했어요. 이제 그림을 이제 없앤 거죠. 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를 읽을 수 있느냐? 읽을 수 있죠. 왜? 그 경험을 많이 했으면 전체 두 조각 중에서 한 조각, 전체 일곱 조각 중에서 네 조각, 전체 다섯 조각 중에서 두 조각. 그러면 밑에 있는 게 전체고 위에 있는 게 부분이다라는 거를 읽으면서 깨닫는 거예요. 읽으면서. 그것이 언어잖아요. 언어. 그래서 읽는 방법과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그 속에 내포된 의미, 이것이 혼연일체돼 가지고 익힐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5분의 2 했을 때 이런 표현이 어떤 양을 나타낸다는 건 아이들이 아는데, 이게 5분의 2 했을 때 그 의미가 5분, 분이 뭔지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그냥 읽는 거죠. 그 전에 충분하게 이런 개별, 이게 전체고 이게 부분이라는 정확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많이 읽도록 훈련하는 것이죠. 효과가 당연히 있고 이것이 완전히 분수를 접하는 기본 토대가 되는 것이에요.